오빠 보여줘. 아! <laughs> 파이팅! 짠! 나 아나. 안녕. 짠! 라오스 가는 날. 짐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저 겨우겨우 뺀 거거든요. <laughs> 이러고 패딩 입으면 너무 두꺼우니까 그냥 이렇게 입고 장갑까지 끼고.
우선은 저희 봉사단 아침밥 김밥을 찾아서 그 집회 장소로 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디서 가는데?
학교까지 가면 친구 있어가지고 학교까지.
아니 그것도 같이 뭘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갖고 가려고 세상에.
자, 얼굴 다 보이. 말을 일자 인다 하고. 야, 버스 너무 좋다.
아침밥. 휴게소에 왔어요. 안녕.
해보고 그래서 그거는 공항에.
보고하면서 그렇게 준비해 달라고 할게요. 알겠죠? 그래서 오늘 그 원래 식사비는 여러분들.
진짜 바다잖아. 뺐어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Good. 가자 가자. 내 거 열어야겠다. 13.8? 응?
감독이
진짜요?
도핑 한번
마지막. 도핑을 왜 하냐고. 몇 초?
3초. 어떻게 했어? 이렇게 딱.
어. 어? <laughs> 24네, 24?
아니 14지. 14, 14.
14, 14.
어, 너 세 번째.
나야, 나야.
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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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일단 난 아니야.
근데 이게 내가 압박 넣는 거야. 아, 근데 긴장하면 안 되는데 이거.
압박 넣어, 압박 넣어. 나 어차피 아니니까.
지금?
어? 10, 10,
망했다, 지금. 우와! 기범이.
축하드립니다.
우리 774 775?
와.
눈치껏 마셔야 돼. 난 이걸로 미쳤다.
알았어?
줄까?
응. 오빠 보여줘. 나한테 속았지?
계속 상기시키면 안 돼. 와, 근데 6시간이면 유럽이다. 나도 이 사진.
인사해주세요. 아! <laughs> 이상한 사람이랑 같이 가고 있어요, 지금.
뭐?
비행기 타시는 소감이 어떠세요?
설렙니다.
나 오목 진짜 잘해. 나 진짜 진짜 제가 이겼습니다.
지금은 1시간 정도 남았고 저기 저희 팀원들이 있습니다. 곧 착륙합니다. 와, 라오스다. 되게 라오스 냄새가 나요. <laughs> 어, 맞아. 약간 절 느낌? 근데 하나도 안 덥고.
진짜.
지아 씨 기분이 어떠세요?
좋으네요.
상쾌해. 야, 이 정도 날씨면은 나 열심히 삽질할 수 있을 것 같아. 무슨 빵이야? 소보루? 저희의 숙소입니다.
자, 이거 자야 된다. 알았지?
여기가 저희 방이고요.
아니, 여기 여자들이 쓰던 방인 것 같아.
<laughs> 아, 맞네. 아, 미치겠다. 안녕. 아, 피곤해. 화장실 보자, 화장실.
화장실.
아, 레전드. 아, 미치겠는데? 저거 빨리 바꾸자, 저거부터.
아, 맞다.
야, 근데 여기서 이렇게도 잘 할 수 있겠죠? 지금은 아침 6시 반입니다. 해가 아직도 제대로 안 떴고요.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라오스 왜 이렇게 추워? 지아는 머리를 감습니다. 너무 추워요. 진짜로 진짜. 집에 가고 싶어요 벌써. <laughs> 너 왜 거기서 안 들어가고 있냐? 겁나 뿌연데? 닭이 운다.
없지만은 여기에서 낭만이 나온다 지금부터. 알았지?
네.
라오스에서 올라가려고 하면 돼.
좋다. 불의 옥잠이야.
불역장 맞네?
진짜로.
개커.
따뜻해, 해가. 이제 점점 따뜻해지나 보다. 이거 구글맵에서 본 건데.
맞아.
아, 여기구나. 야, 씨, 아무것도 없어.
조그만 그거 있다.
너무 추웠어요.
너무 추웠어요.
너무 추.
해야 되겠다. 라임 맞아요.
우와.
이거를 우와.
이 나라 양파 튀긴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아침을 먹고 커피랑 산책하는 중. 어? 커피랑 지아랑 <laughs> 산책하는 중. 밤에 진짜 추웠는데 지금은 해가 엄청 뜨거워요. 와! 저희 트럭 타고 가요. <laughs> 화이팅! <laughs> 야호! 오! 어머 씨! 아! 와, 진짜 깜찍하다. 너무 깜찍해.
진짜.
모자 갖고 왔으면 아무데나 앉으시면 되나요?
ກ່ອນອື່ນຂໍຮຽນຄະນະປະທານທີ່
먹는 게 아니라 먹은 거죠.
혼자서 옥수수 먹는 조민혁 씨. 손도 안 닦고 이렇게 원숭이 마냥. 옥수수.
와, 진짜 길다.
우와. 아, 이렇게. 우와. 아, 우와. 파파야 샐러드예요? 어? 파파야 샐러드래, 파파야 샐러드.
กินกับลาบนี่
아, 저분 그거 300달러인가 나눠주신 거. 옥수수. 맛있다.
오, 조심해, 조심해. 안녕. 지금 저분이 저희를 따라오고 계세요. <laughs> 혹시 모를 위험해. <laughs> 영상으로 남깁니다. <laughs>
시험 본데, 시험 본데.
시험?
시험도 없는 사람은 뭐예요?
쏘리. 안녕. ສະບາຍດີ. 우와.
반가워요.
화이팅. <laughs> 노래도 불러줘요.
입니다. 입니다. 와!
네위 입니다.
와!
너무 귀여워. 뭔데, 뭔데? Hello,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저희는 수업 끝나고 재래시장 가고 있어요. 오늘 소감 한마디.
힘들어요.
<laughs>
딱정벌레도 있고 귀뚜라미도 있고.
우와.
그 지도 팔아. 지도.
이거 뭐예요? 이거 뭐지?
지도 먹어.
아! 뒤에 개구리, 뒤에 개구리. 야, 개구리가 너무. 하나, 둘, 셋.
땅강아지는 없어.
저녁은 비빔밥. 용. 해질 때 딱 좋다.
응. 계란 후라이가 왜 이렇게 맛있지?
알아듣든 말. 안녕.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싶대.
아니 퀄리티가. 가자. 배드민턴 치러 갑니다. 나 아나. <laughs> 하지 않아? 우와! 우와!
여기 냄새 나는 데서?
불 켜보세요. 우와! 쌍둥이들.
아니 미친 것 같아.
우와!
아니 동현아 노래 잘 부르더.
역자.
역적.
아, 역.
우와 예쁘다.
근데 이거 왜 이런 색이 되는 거예요? 화학교육과 선생님?
기분만 나겠는데.
있어?
꼬꼬. 꼬꼬. Thank you.
먹어봐. 그래, 소화 안 된다. 돌가루니까.
지금은 망고나무에 돌가루 섞은 물을 바르고 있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야, 개미 진짜 많이 올라온다.
아씨. 오, 오빠 묻었다. 신발이 보인다고. 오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알았다고.
어디까지, 어디까지.
알았다고, 알았다고.
감자 냄새가 나.
탄수화물 공급.
실례합니다. <laughs> 그래도 아, 이거 찬물에 하면 안 녹아요?
아니, 흔들면 될 거야, 그러면.
그죠?
페트병에다 넣어서 흔들까?
향기 좋다. 두리안 같이. 얘들아, V 해줘. 일로 와. 안녕. 하트. 하나, 둘, 셋. 사바이디. 커이스 김AHyeon. 앉아서. 또 그냥 랜덤으로.
랜덤으로 하면 될 것 같아.
응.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여기 하나 하나.
잘했다. 뭐 도와줄까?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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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여기에 넣을 거예요. 진짜 조금 넣는 거야. 진짜 조금. 조금만. 오케이, good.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눈썹, 오케이? 눈썹, 고! 안녕! 안녕! 진짜, 진짜 웃기네. 오빠 손 흔들어줘.
먹히는 남자입니다.
<laughs> 이거 뭔데?
이거 바보라 적은 거 아니야?
이거 바보야? 나 겁나 경계하는데 쟤? 와, 미쳤다.
우리 두 거의?
네 명이
아, 깜짝아.
늘 까만 거 아니야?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이거 들어 찍어.
생일 축하해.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라오스 거미. 카메라부터 키는 내가 너무 웃기다.
그렇게 빨빨거리는데 어떻게 빨리 괜찮다고 해야지. 말을 해.
안 될 것 같아.
<laughs> 너무 기운 만들고 한 명 기운. 이거 근데 누가 파먹은 거 아니야 이거 그냥? 너 파먹은 거 같아.
아니 이거 소리가 안 들리니까 사진 찍히는지 모르겠어.
잠시만요. 지하 데려가요.
지금 딱 맞는 노래를. 진짜?
가보고 싶어.
어? 우리 야당 가자.
일꾼들. 일꾼들. 파이팅. 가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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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만해. 진짜 최고. 대박. 최고, 최고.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니, 진짜로? 와, 보자, 보자. 누구야, 누구야?
야, 초코라다.
너무 귀여운데?
들고 찍겠습니다. 들고 찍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혼자 말해.
짠.
아, 근데 물 섞어야 돼.
아니, 물도 섞어야 돼?
아니, 이거랑 배 아파.
야, 뭐야, 문에 여기 문.
경매할 수 없을 건데.
나 와, 딱
갔어. 아까 왔을 때 만질. <laughs> 망했다. 장지야 덥다 그래서 애기 붙일붙일 준다. 지아쌤 기분이 어떠세요?
아주 좋습니다. 이거 얘가 이거 얘가.
대박.
만들었나봐 얘네들끼리.
와, 고마워. 해봐. 어. 옳지. 고마워. 네. 고고. 출발. 아, 진짜 힘들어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 깜짝. 저희 꽃 받았습니다.
꽃 받았어요.
오늘 수업도 고생 많았다. 과학 실험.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우리 왜 이렇게 뛰어다닐까? 심지어 무릎도 한쪽 꿇었어.
내가 떠올게. 야, 손바닥만 해. 이거. 어머, 저기, 야, 저기 그냥 나오셨네.
너 뭐야?
저희는 마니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